I love this city when it rains. The sound as it taps on your window pane. And all the people seem.
첫 번째 룩은 귀엽고 캐주얼한 코디 준비해봤습니다. 이 니트 가디건 제가 엄청 오래전부터 판매하던 제품인데 올 간절기 겨울에도 식지 않은 인기에 이번에 재촬영해봤어요. 요즘 생각보다 스커트 원피스 종류보다 바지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스커트랑 데님 팬츠랑 고민하다가 캐주얼로 가자 하고 데님 팬츠를 매치해 주었습니다. 신발 같은 경우는 채도가 빠진 제품을 신어주고 싶었는데 명도가 밝냐 어둡냐 해서 확실히 상의가 파스텔 톤이라 밝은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지 컬러로 신어주었습니다. 요 니트 가디건 딱 보자마자 컬러감에 눈이 확 사로잡힌 제품인데 모두가 사랑하는 라벤더 컬러, 겨울에 입기도 좋을 것 같아요. 브이넥과 여유 있는 소매통이 체형 커버도 해주면서 적당한 크롭 기장이 다리도 길어 보이게 해줘서 입었을 때 더욱 만족스러웠던 귀여운 제품이었습니다. 하의는 제 사랑 치코 와이드 데님 팬츠 입어주었는데 요거 전 핏이랑 포켓 포인트가 너무 예뻐서 자주 입어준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요번 코디에선 앞에 워싱이 진짜 너무 트렌디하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도 후딱 말씀드려봅니다. 자주 보여드리는 만큼 애정하는 제품이에요. 두 번째 룩은 요즘 레드 버건디 컬러가 되게 핫하잖아요. 그래서 준비해본 컬러입니다. 레드 버건디 컬러 너무 가져오고 싶었는데 제가 퍼클도 같이 하다 보니까 안 예쁜 레드 와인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찾아 헤매다 딥한 요 와인 컬러가 진짜 너무 예뻐서 후딱 컬러 추가해버렸습니다. 하의는 와인이랑 레드 컬러에 진청 매치해주니까 너무 예뻐서 저도 딥한 진청이랑 매치해주었어요. 요 상의 진짜 생긴 거랑 다르게 촉감이 너무 좋고 입었을 때 핏도 너무 예뻐서 진짜 신상 나오자마자 주문 폭발한 제품이에요. 핏도 루즈 핏에 넥도 브이넥이라 여리여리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제품입니다. 하의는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간 딥한 진청 데님 팬츠인데 캐주얼한 느낌보단 무게감 있는 진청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감이 가을 겨울 분위기 내기 좋아 베이직하고 데일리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룩은 조금 웃긴 사연이 있는 친구인데 이 니트 가디건 진짜 예쁜데 생각보다 주문량이 너무 적은 거예요. 그래서 확인해보니 피팅 사진이 이건 진짜 누가 봐도 안 사 사진이라 당장 재촬영해주었습니다. 상의 니트 가디건이 딱 꽈배기 케이블 짜임이라 포멀하고 클래식한 느낌이 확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슬랙스랑 스커트랑은 당근 예쁠 걸 알기에 완전 스트리트한 와이드 데님 팬츠를 매치해 캐트릿한 느낌으로 입어주었습니다. 요 니트 가디건 제가 입어본 꽈배기 니트 가디건 중 제일 날씬해 보이는 제품이에요. 따뜻하지만 엄청 두껍지 않고 핏 자체가 루즈 핏이라 훨씬 덜 부해 보이더라고요. 넥도 브이넥이라 답답하지 않게 입기 좋아 진짜 전 요 친구 데일리나 직장인 룩으로 왕 강추드립니다. 하의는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와이드 데님 팬츠로 진짜 진짜 와이드한 제품입니다. 약간 댄서들이나 스트리트 룩 즐겨 입으시는 분들이 골반에 걸치는 진짜 그 와이드한 팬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올밴딩으로 허리가 진짜 편해서 저는 이 친구 완전 제 취향이었어요.
네 번째 룩은 오랜만에 겨울 스커트 코디 준비해봤습니다. 딱 봐도 겨울이다 생각이 드는 소재의 제품을 같이 매치해주었는데 상의는 폭닥한 니트와 하의는 겉피치 원단으로 된 A라인 스커트 입어주었어요. 개인적으로 요 코디는 삿포로 같은 눈 오는 여행지에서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진짜 딱 겨울 코디. 요 니트 진짜 딱 보면 폭닥하다가 느껴지는 제품인데 저한테는 적당한 정핏 느낌으로 입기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겨울 느낌 낭낭한 소재와 기장감이 포인트로 세미크롭 기장감이라 은근히 배를 가리기 좋고 밑단이 되게 짱짱해서 기장감 조절하기도 좋았어요. 슬랙스랑 매치해서 입기도 좋을 것 같은 클래식한 브이넥 니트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의는 재진행하는 제품으로 겉부분이 피치 원단인 스커트입니다. 진짜 여유 있는 허리 밴딩으로 엄청 편한 제품인데 보통 겨울엔 상의가 기장감이 어느 정도 있는 경우가 많아 허리 부분이 가려지면서 밴딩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진짜 매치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룩은 요 코디는 딱 봐도 그냥 너무 제 취향이죠. 제가 이번 달 말에 여행 일정이 있는데 전 이대로 입고 갈 생각입니다. 진짜 제 여행 코디 1번이에요. 스트레이트 체형인 분들께 진짜 왕왕 추천드리는 코디입니다. 대비감을 별로 선호하지 않아 저는 진짜 어두운 겨울밤 딥한 느낌으로 블랙 네이비 같이 매치해 주었습니다. 진짜 블랙 네이비 조합 너무 좋아요. 상의는 요 니트 가디건 진짜 엄청 부드러운 제품이에요. 단독으로 입기도 좋아서 레이어드 답답하시는 분들께 완전 진짜 강추드립니다. 후기 보니까 파임 정도가 조금 더 있으신 분들도 계시던데 아마 제가 몸의 두께감이 두꺼워서 브이넥 길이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의는 와이드 핏의 네이비 코튼 팬츠로 애매한 와이드 핏이 아니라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블랙이 엄청 가까운 네이비 컬러라 채도가 빠져서 그런지 웜한 상의랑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도 소장한 제품이라 이 친구도 진짜 강추예요. 마지막 룩은 국룰 패션인 상의는 핏하게, 하의는 와이드하게 코디 준비해봤습니다. 캐트릿을 좋아하신다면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조합으로 이 친구들은 영상보다 실물로 봤을 때 더 예쁜 제품들인 것 같아요. 상의 컬러가 단색이라 좀 더 힙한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하의는 워싱이 과감하게 들어간 와이드 팬츠 매치해 주었습니다. 하체 통통이신 분들께 강추드리는 코디예요. 요 상의 같은 경우는 핏한 디자인인데 전체적으로 딱 맞는 핏함이 아니라서 좋았던 제품이었습니다. 특히 배 부분이 붙으면 너무 부담스럽고 신경 쓰이는데 이 친구는 여유가 있어서 좋았어요. 소재가 골지라 되게 탄탄하게 몸을 잡아줘서 살 정리도 살짝 되는 느낌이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너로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하의는 딥한 진청에 넓고 과감하게 들어간 워싱이 포인트인 와이드 팬츠로 영상보다 조금 더 채도가 있는 제품이에요. 약간 깊은 바다 컬러, 심해 컬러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었을 때 생각보다 핏이 마음에 들어서 오 하면서 입었던 제품이에요.
As the crowd split up, I saw you there.
You had on that yellow dress.